어, 요 곡을 이제 들어보면서 불러보면서 야, 저, 저 진짜로 이 곡 부르면서 혼자서 펑펑 울었어요.
부르는 이 노래로 잠시 너를 쉬게 할 수 있다면.
그러니까 오늘도 목표가 이 곡 부르면서 울지 않게요. 저 앞으로도 이 곡, 어, 오늘 부르고 나서는 자주 부르진 않을 것 같아요. 와, 왜냐면은 제가 이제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매일 밤 만나고 있는데, 아, 뭐 해야 되지?
잊혀지는데 지켜만 보기에는 내가 너무 아파서 혼자서 씩씩한 척 견디려는 널 위해 난 뭘 할 수 있을까.
내, 요즘 느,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, 그, 내가 이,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많은 사랑과 관심을 주시는데 내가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 게 없다니라는 생각이 사실 많이 들긴 하거든요.
네 앞에 놓여진 세상의 벽이 가늠이 안 될 만큼 아득하게 높아도 둘이서 함께라면 오를 수가 있을까?
그래서 그 이 노래 들으시면 알 거예요. 야, 이 가, 이 어마어마한 노래입니다.
그럴 수 있을까? 내일은 조금 더 나을 거라고 나 역시 자신 있게 말해줄 순 없어도 우리가 함께하는 오늘이 또 모이면 언젠가는 넘어설 수 있을까?